이런 이제 그 모임이 추진되고 있습니다. 하여튼 중요한 거는 이제 그 심각한 반발이 나올 겁니다. 48년에 검찰 제도가 생기고 78년 만에 이재명이라는 범죄자 하나 때문에 더군다나 민주당이 뭐 돈봉투 의원부터 수사받는 의원들이 많잖아요. 이런 이제 국회의원들이 자기 범죄를 피하기 위해서 검찰청을 역사 속으로 보내는 이런 이제 그 법치 유린을 하고 있다. 여기에 대해서 이제 그 검사들과 수사관들이 아주 이제 그 지금 동요하면서 강력한 반발, 저항이 예상됩니다. 그리고 이제 그 특검, 특히 김건희 여사 특검에서 많은 검사들이 오히려 이제 돌아가겠다, 검찰청으로. 그러면 이 특검은 급제동이 걸립니다. 결국 이제 그 개망난이 정신이상자, 미치광이 이런 이제 그 세 명의 특검은 검사가 없으면 수사할 수가 없는 거예요. 특히 그 파견 나간 검사들 이야기 들어보면, 아니 특검은 왜 수사권과 공소권 다 가지고 우리는 이게 왜 안 되냐? 수사권하고 공소권을 분리한다면서 특검은 개망난이 특검은 수사도 하고 공소도 하고 저거는 이게 왜 다 가지냐? 이런 게 검사들 비판도 아주 많습니다. 하여튼 중요한 거는 검사들이 전부 원래대로 검찰청으로 돌아가 버린다. 이러면 그 특검은 수사가 급제동이 걸릴 거다. 이게 핵심입니다. 급제동. 거기다가 이제 그 권성동 의원 영장이 기각된다. 이래 되면 이게 또 특히 그 특검이 수사가 그 급제동이 걸립니다. 하여튼 그 지금 검찰청의 분위기가 부글부글 끓고 있고 실제 그 특검의 행태가 너무 이제 그 안 맞으니까 너무나 이게 그 법치유린 하면서 그 노골적으로 수사를요. 과거에 몇십 년 전에 그런 야만적인 수사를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검사들이 이건 아니다. 이러면서 그 나 다시 검찰로 돌아가겠다. 이런 이제 검사가 앞으로 속출할 겁니다. 그러면 이게 결국 특검은 스스로 와야 된다. 한번 지켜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 특검의 불법 수사는요, 나중에 두고두고 우리가 책임을 물어야 됩니다. 언제